올빼미는 올빼미는 얼굴
뭐지?
잡아 그냥 끌어 올려.
요거 직박구리 아닌가?
올려 올려. 응.
어, 새끼구만. 새끼요. 아직 머리에 털도 안 났네. 요거 이 부근에 새끼 엄마 있을 때, 아유, 가방에 넣지, 아, 가, 가방에 넣지 말어.
가방에다 넣으려고 지금.
아, 이거, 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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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를,
아니, 얘가
꽉! 아니.
아, 새끼를 잡지 말고 그냥 놔두라고. 예, 왜 지금, 아, 이 부근에 새끼 어, 엄마가 있을 거야. 둥지도 어딘가 있을, 있겠구만. 거기서, 거기서 날아온 거다고.
어딨어?
그러니까,
와.
아, 새끼 잡지 말고 그냥 이 풀숲에다가 그냥 놔두라고.
왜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게 여기 차 있는 데다가, 차 있는 데로 나, 날아가면은 차에 치여서 또 죽을 수도 있어.
고양이가 잡아먹으면 어떡하지?
그러니까 지금 이 부근 엄마의 그 엄마 새가 지금 지켜보고 있을 거야 지금.
여기다 놓은 고양이가 잡아가잖아.
그 엄마 제가 제 머리 먹는 거 줄넘기는 왜 이따위로 해?
아, 이 근방 어디에 둥지도 있고
오씨.
새가 저기 뭐야,
얘들 새 도와준다고
까치는 아닌 것 같기도, 새끼 까치는 아니지. 저기
전 사십오 분이라 괜찮아요.
할미새도 아닌 것 같고, 뭐 직, 직박구리 같은데?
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꼭 꼈는데? 꼭 꼭 꼈는데?
직박구리 같은데
아, 와, 뛰었다 뛰었다. 아. 빠구리가 뭐예요? 간다.
저기 뭐야, 아유, 아유, 잡지 말고, 아, 잡으면 죽는다니까. 잡지 말고 그냥 저기, 아이고 아이고, 아, 잡으면 안 돼요.
잡았. 잡아요 한번 그냥.
그냥 저 무서우잖아 새가. 잡지 말고 건들지 말라고.
나와봐, 나와봐.
그게 그 뭐야, 그냥 놔두라고.
어떻게 그냥 줘, 주면 돼요?
그냥 그냥 놔둬. 그냥 놔두고 이 속에 있으면은 이제 엄마 새가 와서 먹이를 물어다 준단 말이에요.
얘가 지금 가게 안 매장으로 들어왔어요.
그게 아직 이거 새끼 새가 아직 모르잖아 아무것도. 근데 이걸 이게 차로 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하면은 차에 치여서 죽은 게,
보자.
아까 주문할 때 포장 눌러갖고 했지?
그냥 놔두면은 엄마 새가 이제 와서 이제 데리고 간다고.
핸드폰 다 챙겼어?
이게 먹을 것도 주고 한 게 그냥 놔두라고.
엄마가
그냥 그냥 놔둬.
챙기고, 아이고, 애썼다. 저 가방. 가방 이쪽에 좀 갖다 놔. 가방 챙기고, 애썼다. 아이고, 참,
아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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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두라고. 이게 여기 여기에 지금 둥지랑 있을 거예요. 둥지도 있고 이게 손대지 말고 그냥 놔두면은 엄마 새가 알아서 이제 데리고 간다고.
가방 놓을 거야.
이제 새끼새를. 새끼 새끼새인데 이건 뭐 어디가 아마 직박구리 같아요.
이게 새가 무슨 새대요?
내가 볼 때.
집, 집바구리요?
예, 까치는 아닌 것 같고 할미새도 아니고 직박구리라고 있어요. 이게 좀 좀 이게 아니 아니 저 비둘기보다는, 아니 참새보다는 좀 크고 좀, 아, 직박구리가 그 산에 이렇게 사는 새 있어요.
열정에 가.
예. 근데 아마 그 새가 여기 어딘가에 둥지를 틀고 둥지를 틀고 이렇게.
오,
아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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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둬 이제.
뭐 하는 거예요?
아, 이거 샌디
안녕.
새끼 새가 이제 둥지에 나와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는데 애기들이 이제 호기심이 많아갖고 이제 그놈 이제 가지고 놀러 오는데 그러면 새끼 새가 죽는단 말이에요. 그냥 놔두는 게 낫다 이 말이지.
이 그건 얘, 얘가 죽는 거냐 그러면?
이게 이거 키- 키울 수가 있는 게 아니지. 그거 그냥 놔두면 지금 이 근방에 둥지가 있고 엄마 새가 이 근방 지켜보고 있다 이 말이야 지금.
근데 혹시 환경 보호가
아우, 그렇지. 이게 아 그냥 놔두는 게 새끼 새를 살리는 길이고 괜히 만지면은 죽는다고 이게.
정 정형 났어. 보는 거 안 돼요? 보는 거?
아 그냥 그냥 놔두라고. 그냥 그냥 자연 그대로 놔두면은 엄마 새가 와서 먹을 거 물어다 주고 잘 키워줘.
어, 어, 뭐야?
자 이제 이제
아, 저기 아기새 있어, 아기새.
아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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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이제 이제 저 갈 길로 이제 다 가요 이제 저 아우 그냥 갈 길로 이제 다 가 이제 이제 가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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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있어, 새가.
아, 저, 저, 아무도 아니요 이제 저 그냥 저, 저 그, 호기심도 진짜 많네. 가 가고. 아, 아이고.